여러분, 오늘 제가 여기 명동에 왜 왔냐면요, 제가 평소에 머리 케어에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샴푸도 뭐 그냥 뭐 특별히 까다롭게 고르지 않고. 서태훈? 나, 야, 대박!
아, 나는 그냥 문어꼬치 먹고 싶으면은 명동 가끔마다 나와요.
아, 진짜?
어.
또 이렇게 우연히 밥 먹게 다니.
와, 말도 안 돼. 오늘 뭐 명동에서 뭐 명동 뭐 투어 뭐 이런 거 찍는 거야?
어, 내가 지금 광고 촬영하고 있거든.
어.
또 한 번 이렇게 광고에 네가 나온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
아, 오늘은 개인적으로 이제 꼬치만 먹으러 온 거여갖고.
여러분, 이번 아이돌 광고 때 우리 너무나 입을 멘트를 잘 털어주셨던 고마운 후배 서태훈 씨와 또 이렇게 우연히 만나게 되었네요. 뭔가 이 서태훈 친구가 좋아서 하는 우리 채널에는 최초의 미남 게스트세요.
너무 신기하다. 응.
근데 태훈 씨가 우리 개그 콘서트에 정말 송중기 같은 존재잖아.
네. 제가요?
네, 외모에도 평소 관심이 많은 친구거든요.
지금 이거 뒤에 광고가 보일까봐 목으로 누르고 있는데, 아니, 원래 제가 목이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염색을 최근에 했었는데 물이 자꾸 너무 빠져요.
음. 네.
근데 또 머리 염색을 또 하고 싶은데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질까봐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뭐 때문에 부르신 거예요?
둘 다 약간 두피에 대한 고민이 좀 있긴 있는 상태예요.
아, 타고난 두피라고 들었어요, 어릴 때부터.
나 진짜.
신생아 두피, 신두.
아, 신도. 근데 어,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올리브영에 두피 측정을 무료로 해주는 곳이 있다고.
나 두 번 다시 안 속아. 그런 뻔한 거짓말에 내가 속을 것 같아?
이번엔 진짜야.
내 문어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고 <laughs> 얘기할 때마다 옥토퍼스 냄새가 너무 심하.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어디 한번 가봅시다.
따라와.
약간 화면에서 빠질 때까지 가리고 가요. 그걸 왜 코에, 아니 코를 왜 드...
피지 보소, 피지 보소. 야, 짜야겠다.
좀 도와드릴까요?
어,
어, 예,
왜 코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두피 진단기거든요.
아, 네.
네, 혹시 두피 진단 도와드릴까요?
아, 네.
아, 네.
네, 저희 좀 약간 얘기를 해봤는데 상태가 안 좋으신 것 같아서.
어, 네네네. 아, 제가 시간 되시면은 두피 한 분씩 봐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어우,
네.
아, 그 공짜 맞죠? 공짜죠?
뭐, 예, 공짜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예, 돈 받지 않아요.
아, 다행이다.
네.
네.
<laughs>
근데 전 자신 있는 게 아마 신생아 두피일 것 같아요.
아, 괜찮으실까요?
것 같아요. 어, 잠깐만요.
개그계 아이돌 괜찮으실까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그 와중에?
어, 샴푸는 언제 하셨나요? 아, 어제 저녁에 하셨나요?
어제 어제
아, 어제. 한 모공 안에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나는 게 정상이고, 아무래도 좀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모공 하나에서 모발이 하나씩 나오는 데가 좀 많고요.
음,
음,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당장 탈모다 그런
음.
음.
것은 아닌데, 일차적으로 그런 것도 문제인데, 이제 어제 이 모공 부분이 원래 정상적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공이 이렇게 오목하게 파여 있어요.
또 있어요, 문제가?
오목하게 파여 있는 부분이 잘 안 보이시죠?
어, 뭐야?
진짜 얇다.
아, 이게 뭐야, 이게?
어우, 이거 비듬이죠, 선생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는 누가 봐도 비듬이야.
어, 그렇지만 아니에요.
아, 무슨 뭐 두피에 무좀이 났니?
네.
근데 진짜 이, 그 태훈 씨가 머리카락이 신기한 게 사비 심이 있으면 약간 에이치비 얇은
괜찮아요. 요거, 네. 음.
응.
두피가 좀 샴푸는 혹시 어떤 제품 쓰고 계시나요?
저는 이제 좀 좋은 거 쓰고 있어요.
좋은 거 쓰고 계세요?
비엘, 비엘. 저는 그냥 선물 받은 거.
아, 원래 얼굴에도 피부 타입에 맞는 클렌저를 선택해서 쓰시잖아요.
음. 그냥, 그냥 여기서 흘러내리는 걸로 다 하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일단 제품을 말씀을 드리면,
네. 예, 선생님.
seaweed 미역.
그쵸. 오.
아, 저 똑똑하죠, 선생님.
아니, 누가 봐도 미역이 그려져 있는. 그려져 있잖아요.
조용해, 나 유학 갔다 온 여자니까.
어.
두피하고 모발하고 허브를 전문적으로 백이십팔 년 동안 연구한 그런 두피, 어, 전문 케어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몰라, 몰라. 음. 이게 원래 저 방금 저 찍었던 게 원래 육안으로도 보이는 거예요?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 않고요.
보이는 경우는 어떻게 된 거죠?
나 지금 보여요?
예, 육안으로도. <laughs> 바닷물 들어갔다 나와서 소금이 많이 묻어있는.
저도 그래서 얼마 전까지 되게 가려움에 시달리던 부분 두피였거든요.
네.
저도 이제 조금 케어가 돼서 이제 그런 고민에서 해결이 됐는데,
그것이 라우쉬를 만나기 때문이다, 그 말씀이시죠?
어, 제 마음을 어떻게 아셨죠?
아까 전에 조금씩 짜서 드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시간이 없을 때는 가끔 복용도 하고 그렇게 어, 예.
에이, 뭐, 아니.
투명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 제품을 추천을 해드리는데, 얘는 이제 비듬이라든지 아니면 각질이 과도하게 생긴, 그러면서 예민해진 두피가 사용하시는, 어, 비듬 정화 샴푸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네. 네.
두피도 피부다 보니까 컨디션 안 좋을 때 이렇게 두피에 바르는 스킨케어 제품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좀 더 빠르게 개선을 하실 수가 있어요.
머리 안 감은 상태에 발라도 괜찮아요?
이랬을 때 리프레시 효과가 있어요. 네.
오, 그러면 안 감아도 되겠다, 오늘도.
좀 이따가 좀
감으셔야죠.
<laughs> 오.
발라주시나요? 아, 네. 아, 향도 괜찮으시죠?
음! 네.
네.
진짜 그, 음, 독특한 향기가 있어요.
네. 아시죠?
저장해놓고 쓰려고.
너무 창피해요.
아, 네.
와, 지금 이렇게 떡 졌는데 이렇게 상쾌하기 쉽지 않아요, 진짜. 보기에는 진짜 더러워 보이죠?
특히 얼굴에
제 기분은 갓 까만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갑자기 미세먼지 또 알람 뜬 거야. 미세먼지. 근데 아까보단 좋네요. 뭐, 뭐 날아다니는 건 똑같은데.
아, 한 일 주, 이 주 정도 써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좀 두피가 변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정확히 한 이 주 뒤엔 저도 선생님처럼 머리 금방 자랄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는 좀 어려우실 것 같고요.
아직 그 허브는 못 찾았네.
두피, 제가 좀 찾아보도록.
빨리 찾아서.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라우쉬.
벌써 되게 많이 썼어요. 샴푸에 비싼 돈 투자하지 않는 사람인데 써보고 솔직히 진짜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약간 좀 시원하다 그래야 되나?
어.
길 돌아다니는데 약간 좋은 샴푸 냄새 나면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그럼 계속 제가 그냥 제자리 계속 돌았어. 내 머리 나는지 모르고.
어떤 분 먼저 해드릴까요?
어? 저번에는 여기에 뭔가 소금이 붙어 있었거든요?
모공 사이에 끼어 있었던 뭐 피지라든지 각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깔끔하게 정돈이 됐고요.
그러고 보니까 가려움증도 덜했던 것 같아요.
어,
네. 두피 예민함도 해소되고, 아, 확실히 좀 달라지면 달라지는구나. 태훈아, 너는 진짜 엄청난 도약이다.
뭐 덩어리들이 없어졌네?
아무것도 없어.
지난번하고 비교했을 때 정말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원래 이렇게 감았는데 진짜 여기를 많이 감았어요, 이렇게.
네. 아, 네. 습관만 바꿔주셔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되실 수가 있어요.
와. 아, 여기도 좀 까마봐요, 이제.
아, 여기도 나름 한 거예요.
한 거라고요?
이렇게 흘려 내려보냈어, 흘려 내려보냈어. 아, 나 진짜 돈만 많으면 이런 제품으로 깔끔해질 수 있다면은 저는 진짜 돌아다니면서 길에도 뿌리고 싶네요.
이게 있을 때 빨리 좀 저기 많이 좀 뿌려갑시다.
근데 진짜 머리에 너무 많이 뿌려서 아가미 생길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도 파나요 혹시? 진짜 몰라가지고.
온라인은 더 싼가요? 어, 그런 건 똑같아요. 아.
일단은 뭐 알겠습니다. 안 들어간다. <laughs> 눈이 안 떠지는데.
이게 진짜 귀여워. 이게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너무 깔끔, 너무 깜찍해.
태블릿 피씨 갖고 싶었는데 잘 됐다.
이거 소스를 그대로 놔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다시 그대로 다시.
그대로 놔둬야 되는 거 아니야?